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, 최단입니다. 자, 오늘 제 영상에서 함께 보실 내용은 우리 여성분들이 정말 관심이 많고 그만큼 신경을 많이 쓰는 내용이에요. 어머, 이것만 된다면 정말 악마에게 영혼이라도 팔겠어 할 정도로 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. 정말 궁금하시죠? 빨리 알려줘! 자, 오늘 보실 내용은 종아리 알 빼기입니다. 여름 다 지났는데 종아리 알을 지금 뺀다고? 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, 이 종아리 알 같은 경우에는 하루아침에 빠지는 게 아니에요. 우리가 피로도가 누적이 돼 있고 근육 자체가 짧아져 있는 상태가 계속 유지가 되다가 종아리 알이 돼버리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기간을 어느 정도는 두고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. 자, 그러면 이 종아리, 이 운동이나 식단으로는 될 수 없는 이 미운 종아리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자, 첫 번째는 스트레칭이에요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나트륨을 줄이는 겁니다. 요 두 가지만 먼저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첫 번째 스트레칭 같은 경우에도 두 가지로 나뉠 거예요. 맨몸 스트레칭이 있고, 그리고 폼 롤러를 이용한 스트레칭이 있어요. 자, 맨몸 스트레칭 먼저 같이 보실게요. 자, 맨몸 스트레칭 중에 첫 번째, 우리가 무릎 구부린 상태에서 한쪽 발은 밖으로 뻗어주실 거예요. 그리고 앞꿈치를 몸쪽으로 당기면서 호흡을 크게 들이마시고 길게 후 뱉어주면서 스트레칭을 시작을 할게요. 자, 세 번. 자, 크게 후. 다시 크게 들이마시고 후. 오케이, 반대쪽. 자, 호흡 한번 내뱉는 거를 한 횟수라고 생각하시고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을 해주셔야겠죠. 오케이, 자, 첫 번째 동작 이렇게 되셨고요. 두 번째 동작 같은 경우에는 무릎을 굽힌 상태에서 손은 앞으로 대주고 한쪽 다리를 뒤쪽으로 뻗어주실 거예요. 앞꿈치는 땅바닥에 닿고 뒤꿈치를 앞꿈치보다 좀 더 뒤로 밀어내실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종아리의 혈액순환을 도와주는 겁니다. 다시 돌아오고 다시 한 번 더. 종아리의 장력이 점점 더 강해지는 걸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. 자, 반대쪽 똑같이 세 번 진행. 후.
오케이. 자, 요렇게 두 번째 동작도 같이 해보셨고요. 자, 마지막 동작은 서서 할 거예요. 일어나서 할 건데 우리가 지탱해주는 발이 있어요. 자, 요 동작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. 자, 요 동작 여러분들 아실 건데 이 동작 할 때도 굉장히 뒤쪽에 많이 땡기는 게 많이 느껴진다 하시는 분들은 지탱해주는 발을 구부린 상태에서 앞꿈치를 쭉 당겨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다시 후. 오케이, 반대쪽. 굉장히 아파요. 저도 많이 뭉쳐있는 상태예요. 근육이 짧아지면 이렇게 많이 아픕니다. 마지막. 오케이. 자, 세 번째 동작까지 끝나셨고요. 자, 두 번째는 우리가 이 폼 롤러를 가지고 스트레칭을 해줄 거예요. 한 번씩 다 보실 건데 이 폼 롤러는 어떻게 쓰느냐? 그대로 가로로 깔아준 상태에서 종아리를 얘한테 대줄 거예요. 자, 아킬레스건 쪽을 얘한테 올려주시고요. 그 다음에 손은 엉덩이 옆에다가 디뎌주실 거예요. 자, 이 상태로 아킬레스건부터 쭉 종아리 위쪽까지 쭉 밀어줄게요. 후, 다시 들어오고 얘도 마찬가지로 호흡은 후 크게 내쉬어 주실게요. 자, 이 상태로 우리가 진행을 하면서 중간에 장력이 심해져서 굉장히 더 아픈 부분이 있을 거예요. 자, 그런 부분은 우리가 피해가는 게 아니고 살짝살짝 우리가 근육 가동 범위를 좁혀서 근육 자체를 조금 더 풀어주실 거예요. 그 부분이 훨씬 더 많이 뭉쳐있는 부분이라는 거예요. 자, 요 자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처음에 폼 롤러를 접했던 분들이 종아리를 풀 때 하는 방법이고요. 자, 요 자세에서 느낌이 많이 안 온다 하시는 분은 한쪽 다리에 반대쪽 다리를 올려주시는 거예요. 이렇게 하면 당연히 무게 자체가 쏠리기 때문에 장력이 더 강해지겠죠. 후. 오케이. 자, 반대쪽. 자, 쭉 크게 밀어주시고 후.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근데 요 동작을 하면서 내가 팔이 아파가지고 더 밀지를 못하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폼 롤러 자체를 우리 종아리 위에다가 놓고 무릎 구부린 상태에서 위에다 놓고 그대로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앉아서 힘들이지 않고 종아리만 아플 수 있게. 자, 다시 들어주고 후. 꾹 그냥 앉아주시면 돼요. 얘한테 무게를 실어서 종아리를 스트레칭을 해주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다시 들었다가 후.
오케이. 자, 요렇게 두 가지 방법이 있고요. 그리고 한 가지 더, 우리가 정강이 옆에 근육 자체를 굉장히 소홀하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여기에다가 붙여서 같이 한번 풀어줄게요. 자, 이렇게 다리 혈액순환을 도와주는데 정강이 옆에 근육도 풀어주는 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. 자, 손 멀리다 대주시고 그대로 쭉 올라왔다가 밀어주고 후. 오케이. 자, 이것도 어느 정도 적응이 됐다 하면은, 자, 앞에서 보여드릴게요. 무게 자체를 한쪽으로 쏠리게 해서 한쪽에 조금 더 장력이 많이 오게. 후. 자, 반대쪽. 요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 맨몸 운동, 두 번째 폼롤러까지 같이 한번 해주셨는데, 요렇게 우리가 짧아진 근육을 계속적으로 풀어주셔야지 종아리 알을 빼는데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될 수가 있어요. 자, 그러면은 두 번째, 우리가 나트륨을 줄인다 그랬어요. 나트륨 자체는 우리 다리 붓기를 훨씬 더 수분이 차게 해서 붓게 하기 때문에 나트륨을 우리 아예 배제할 수는 없겠지만 나트륨을 조금 더 줄여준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비타민 B, C를 여러분들 많이 드셔주는 게 다리 붓기를 빠지는데 많이 도움을 준다고 하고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야채 같은 경우에는 익혀서 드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된다고 합니다. 이렇게 우리가 종아리 알을 뺄 때는 첫 번째 스트레칭, 두 번째 나트륨 줄이는 거, 요 두 가지를 생각해 주시면서 여러분들도 종아리 알을 내년 여름까지는 다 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스트레칭하고 나트륨 줄이면서 얇게 만들어 줄게요. 오케이. 자, 오늘도 우리 영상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말씀드리면서 제 영상 보시면서 홈트로 다이어트 성공하는 그날까지 에브리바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